여러분은 혹시 사회적 농업에 대해 들어보셨나요? 사회적 농업이란 농업과 농촌이 가진 자원을 활용해 노인과 장애인 등 사회 취약계층에게 돌봄과 교육, 고용 등을 제공하는 시스템을 말합니다. 청년은 사라지고 점점 나이만 들어가는 요즘 농촌의 현실. 하지만 언제나 웃음을 잃지 않고 항상 밝게 사는 마을이 있습니다.
그 독립분들 예, 많이 경제적으로 도움도 되고.
돈 벌어 좋고 웃어 싸서 좋고 세월 간지 몰라 좋고. 영어도 가르치고 브랜드도 가르치고 <laughs> 재밌었어요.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가요.
자연이 주는 소중한 선물. 이 사회적 농업을 통해 어르신들에게 미소를 선물하는 사람들이 있다고 하는데요. 어르신들을 웃게 만든 이들의 이야기 함께 들어보실래요? 섬진강 자락이 맞닿아 뛰어난 풍광과 청정 자연환경을 자랑하는 이곳. 선한 사람들만 산다 하여 붙여진 이름 전라북도 임실군 운암면 선거마을입니다. 이곳에 사는 어르신들이 하루에 한 번은 꼭 사랑방처럼 들르는 곳이 있다고 하는데요. 바로 마을 한편에 자리 잡은 마을기업 선거 웰빙푸드 영농조합입니다. 마을에 홀로 사는 어르신들은 매일 이곳에 모여 함께 일을 하고 식사도 함께하며 시간을 보내는데요.
만나자 그러고. 아이고 맛있다.
이렇게 항상 웃고 행복한 마을이 되기까지 바로 이 사람, 박미 대표의 공이 컸습니다. 십사 년 전 원예치료사로 활동하다 가족과 함께 연고도 없는 이곳으로 귀촌한 그녀. 마을 어르신들을 돕고자 시작했던 작은 일이 지금은 사회 취약계층을 돕는 사회적 기업으로 성장했습니다. 그녀가 열정적으로 마을 어르신들의 든든한 지원군이 된 이유는 무엇일까요?
어르신들 시골에 있는 분들이 다 풍족하신 분들이 아니에요. 정말 요, 노령연금 가지고 병원비 하면 그 한 달이, 그래서 본인이 김치에 물에 말아서 밥 먹을 수밖에 없는 현실이거든요. 근데 이분들한테 좀 더 뭘 해드릴 수 있을까, 뭘 좀 찾아봐 드릴까, 계속 그거를 찾다가 제가 이제 제 직업이 원예치료사다 보니까 꽃을 활용한 소일거리를 만들어드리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어르신들은 반응이 좋았어요. 그래서 이제 작년에 본격적으로 이 프리저브드 플라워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이곳의 주력 상품 preserved flower입니다. 이는 원예 치료를 전공한 박미 대표의 아이디어에서 시작한 사업인데요.
그게 preserved flower라고 해서 어, 보존합니다. 보존하는 이제 뭐 이렇게 시들지 않는 꽃, 그래서 뭐 천일화 뭐 이런 뜻을 가지고 있는데 저희 마을은 들풀, 들꽃 소재를 사용해서 하고 있고요. 좀 남들이 하지 않는 독특한 소재들을 많이 채취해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Preserved flower로 디퓨저를 만들 거죠. 우리 어머님들 이거 많이 해보셨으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한번 잡아보시게요.
재료 준비부터 완성까지 모두 어르신들의 손에서 완성되는 preserved flower. 특히 원예 심리 치료까지 함께 병행하면서 어르신들의 우울증과 치매까지 예방한다고 하니 일석이조가 아닐 수 없겠죠?
재밌어요? 재밌어요.
우리가 애기, 애기 같아다. 만든 게 착착 감아서 귀한 가지에 넣어놓으면 이쁘지. 오. 힘이 나요. 같이 웃, 웃고 돌아다니면서 활동한 게 아침에 나올 때는 아이고 죽겠네 해놓고는 일을 하다 보면은 기뻐요. 너무 기뻐갖고 재밌어요. 올해까지 내가 건강해가지고 이 돈을 벌어 쓸 수 있는 용기가 있으면 좋겠어요. <laughs> 너무 좋아요.
자, 우리 아가씨들, 우리 아가씨들 거 작품 한번 보여주세요. 내 것이 제일 잘했다. 아무리 그림이 예뻐도 우리 어머니들 제일 예뻐.
그리고 하나 더. 이곳에서는 어르신들을 위한 일자리와 더불어 한글, 영어, 수학 등 다양한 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해 배움이 필요한 어르신들을 돕고 있는데요.
농촌에 좀 더 가까이 가서 보니까 우리 어르신들이 생각했던 것보다 못 드시고 또 생활하는 거에도 또 어려움이 더 많더라고요. 그래서 찾아가서 요리도 하고 치매 예방 프로그램도 하고 이제 하지만 우리 어르신들하고 문화적인 혜택도 같이 누리고 싶어서 시작했어요. 저는 우리 어르신들한테 뭐 해주고 온다는 생각 한 번도 그런 생각은 안 드는 것 같아요. 더 받아와요.
마을 어르신들을 위한 일자리부터 범죄 피해자들의 심리치유 프로그램까지 사회적 농업을 실천하고 있는 박미 대표의 소망은 무엇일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욕심이 앞을 가리면 같이 갈 수 없다고 생각을 해요. 그런 마음들을 조금 내려놓고 서로 가면 대한민국은 정말 살기 좋은 어, 그런 세상이 될 것 같고 어, 어떤 것도 이겨내고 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지역 어르신들을 돌보며 활력을 불어넣는 마을기업 선거웰빙푸드 영농조합. 농촌의 희망찬 내일에 투자하는 당신을 우리가 응원합니다.
사람을 먼저 생각하는 농업, 사회적 농업을 실천하는 분들을 농림수산식품교육문화정보원이 함께 응원합니다.